공식입장 송승헌 측 유역비와 결별, 좋은 친구로 남아. 배우 송승헌 측이 중국 배우 유역비와 결별했다. 25일 송승헌 측은 OSEN의 송승헌과 유역비가 서로 바쁜 스케줄과 멀리 떨어져 있기에 힘들어하는 시간이 많았다. 결국 결별하게 됐고 좋은 친구로 남기로 했다고 밝혔다. 이날 복수의 관계자에 따르면 송승헌과 유역비는 최근 결별을 택했다. 두 사람의 사이가 멀어졌다는 것은 이미 최측근들도 알고 있는 상황. 이에 중국 연예 관계자 및 유역비의 지인들도 더 이상 송승헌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는다는 전언이다. 앞서 송승헌과 유역비는 영화 제3의 사랑을 통해 만나 지난 2015년 8월 열애를 공식 인정했다. 그동안 두 사람은 국내에서 함께 파티에 동반 참석한 모습이 포착되는 등 끈끈한 애정을 과시해왔지만 약 4년 만에 헤어짐을 택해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다. 한편 송승헌은 최근 OCN 블랙에서 열연을 펼쳐 많은 호평을 받았으며 유역비는 디즈니의 새 실사 영화 뮬란의 여주인공을 꿰차 화제를 모았다.